방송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오늘 영광의 1위는 Super Junior 축하합니다.
지난주 1위를 차지하며 드디어 영광의 트리플 크라운을 차지한 Super Junior. 지난주 와이드 M과의 공약을 위해 려욱이 무대 앞으로 나서는데요. 이게 바로 려욱의 전매특허 광기 dance. 잠깐 멈추나 했더니 또다시 광기의 세계로 빠져드는 려욱. 려욱의 과감한 dance로 시작된 Super Junior의 막춤 세리머니 퍼레이드. 막춤도 멋진 군무로 만드는 Super Junior의 앙코르 무대. 여기에 센스 있는 이특 씨 한마디.
엠넷 와이드 엠넷 감사합니다. 엠넷 와이드 엠넷.
와, 이특 씨 고마워요. Super Junior의 장난기는 무대에서도 그칠 줄 몰랐는데요. 결국 멤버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은혁, 이특 씨 복근 공개가 이루어지면서 앙코르 무대 하이라이트를 장식했는데요. 여기에 트로피 키스 퍼포먼스로 마무리. 팬들과 함께 에너지 넘치는 앙코르 무대를 펼친 Super Junior를 무대 뒤에서 만나봤습니다.
역시 오늘 다른 구도.
약과! 이 정도는 약과지.
아니, 말씀하세요. 양갱 아니야, 양갱?
양갱이네.
우와.
야! 오늘은 근데 케이크가 아니라 왜 갑자기 케이크가 아니라 이거예요?
아, 왜냐면 우리 안 받을 줄 알고.
이제 그만 와이드 사랑 받아주세요.
역시 춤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보자.
제대로 보자 좀. 너무 짧게 했어.
7, 8,
5, 6, 7, 8. 그대 have a good time.
제대로 나왔어요.
아, 짧아 너무. 좀 더 길게 해줘.
5, 6, 숨이 차게 달려와 멋지게.
7, 8.
고생했어.
그리고 오늘 저희 이특 씨의 근육이
와.
보이면 안 되는데 안 돼요.
고마운 멤버들 덕분에 앙코르 무대에서 제대로 공개된 이특 씨의 날선 근육.
근데 뚜껑 못 먹는 게 안 된다고 하면서 가만히 있어요.
아직까지도 안 잠그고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 것도 굉장히 오랜 시간 가만히 있었어요. 이특 씨.
사과의 말씀을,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잃어가면서 다른 시청자분들 눈여겨 하시면 <laughs> 저희는 뭐.
아니, 동현이 형 이름 받을 줄 알아서 머리를
예.
바꿨어요.
굉장히 힘썼어요.
사전 녹화 때랑 달라.
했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으로 머리를 올려봤습니다. 네.
머리 스타일 어디서 본것 같아요.
네?
그 소주 한 잔 뮤직비디오에
네, 맞아요. 얘기 좀 하자.
이렇게 좋은 날 싸우지 마시고요.
아, 저희 Super Junior의 Sexy Free and Single 이렇게 3주 연속으로 triple crown을 달성을 했는데요. 정말 많은 팬 여러분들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희 많이 사랑해주시는 엠넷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심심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희는 또 새로운 무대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엠카운트다운이 또 300회라고 합니다. 300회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희 Super Junior의 3주 triple crown 달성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Super Junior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우리 Super Junior!